오늘은 이 친구랑 같이 할 거예요.
안녕하세요.
얘는 틱토커이고요. 그 다음에 저는 유튜버입니다. 일단 가볼까요?
가보죠 뭐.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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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호이! 긴 영상으로 만들게요. 친구가 어디 갔지? 친구야, 빨리 와.
으아, 나 왔어.
친구, 맞다. 친구 이름은 안 말할게요. 요구르트 아줌마. 안 돼! 안 돼! 유주호 떨어졌지?
야!
응?
내 이름 말하면 어떡해. 괜찮아요. 얘 이름은 예은이거든요.
안 돼!
이름 공개했다. 너도 이름 공개했으니까.
<laughs> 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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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유주! 너 어딨어? 저기, 나 위에 있어. 거기서, 오! 그래, 앞으로 더 가야 해. 더, 더, 더. 옆으로 점프해야 돼.
나 이거 월업 못하는데.
해오.
나 월업 했는데.
그냥.
기다려줘.
근데 나 이미 왔는데 어떡하지? 호이.
너 먼저 가, 먼저.
나 뒤로 회오리가 어려워, 거기서. 왼, 오. 도도도도도도. 하이. 됐다. 아!
뭐야, 비명소리. 너 근데 편집할 거야?
응. 편집 못해. 잠깐만, 얼굴 공개하는데. 유주다. 유주야.
어.
있잖아.
어, 예은아.
뭐였더라. 모르겠다. 또 까먹었다. <laughs> 호이, 호이. 나도 떨어졌어. 유주씨 와요.
저 어디 게요?
저 저기 처음이요.
아니요. 저 없는데요, 거기?
있잖아! 저 핑크색 옷 다 보이구만. 저기 오네, 계속.
나 아니야, 이거.
맞잖아, 친구 유주라고 써있는 건데. 아니겠어?
아니야. 그러면 예은이 태블릿이라고 써져 있는데.
꼬잉, 아니.
난 됐어요.
안 됐잖아.
나 됐어.
어, 진짜. 어디 있지? 저기 있네.
응. 봐봐, 됐지, 나 진짜.
어. <laughs> 영상 끝.
안녕.